아, 그러면 준대를 여기다 차려.
행 강신예 초헌관 신위전괴 공집사 검역 작주수 초헌관.
어? 준대를 여기다 차리라고. 물 하나 여기?
네, 술 따르시요. 술.
아, 저기 있구나.
받아갖고 거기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따라놨어요.
여기는 의식 격리 시켜요. 자리가 안 깔았으니까.
초헌관 집작 헌작 강신내주 삼경 내주하고요.
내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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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주.
땅에다 땅에다 여기서 보여야 돼.
내주. 다 비워, 다 비워. 좀 옷 다 비워. 저 풀이다, 풀이다. 아니, 그 띠를 묶어놨잖아. 옳지.
서집사 수작 전우신위전 초헌관 재배
여기는 당신이 먼저요.
강복이 행참신예 헌관이야 제위자 개재배. 헌관님은 재배하시고 모든 제의자께서는 허리를 굽혀서 의식격리하시기 바랍니다. 배 흥 배 흥 경신 행초헌예 초헌관 신위전괴 공집사 검역 작주수 초헌관
3분의 2를 따로 해야 돼요. 조금 따르면 안 돼요.
초헌관 집작 헌작 이작수 서집사 서집사 전우신위전 초헌관 기도문 낭독. 기도문을 낭독하는 동안 모든 제자께서는 묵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단군기원 4351년 9월 27일 강처사는 진악산 산신령님께 삼가 고하나이다. 아득히 멀고 먼 1500여 년 전 병고에 시달리는 저희 어머니를 가엾이 여기시사 관음굴 암벽에 가면 빨간 열매가 달린 풀이 있으니 그 뿌리를 캐어 다려 드리라고 꿈에 현몽하셨습니다. 산신령님의 가호로 어머님의 병이 씻은 듯이 나았고 그 열매를 재배하여 우리 고장 금산은 신비의 영약 인삼의 종주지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산신령님이시여, 우리 금산을 더욱 보살펴 주시어 인삼 농사가 잘되게 하여 주시옵고, 특히 제37회 금산 인삼축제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해 주시길 비오며, 모든 중생들이 병고에 시달리지 않고 건강하게 보살펴 주시옵소서. 산신령님의 은혜에 헤아릴 길 없어 이에 정성을 다하여 맑은 술과 제수를 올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사 흠향하시옵소서.
글 존관 재배. 강보비 행아헌예. 아헌관.
실장에.
이전괴 헌작. 아헌관 재배. 강보비 행종헌예.
나오세요.
종헌관 신위전계. 헌작. 종헌관 재배. 강복이 행음봉예. 봉집사.
강태사.
예.
이쪽을 바라보고 해야지.
초헌관.
그럼.
초헌관 수작 음졸작 초집사 수허작 고거정.
동향제라고 써 있어.
북향제?
동향제.
아이고, 참. 약간 요즘
초헌관 소지분지.
그럼 북향제, 북향제.
제37회 금산인삼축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간절한 소망을 담아 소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위자께서는 묵념해 주시고 헌관님은 소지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그죠, 여기 우리.
부자 되겠습니다.
시원하긴 하네. 잘 올라와. 잘 올라와.
신령님께서 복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큰 소지는 저도 평생에 처음 올려봅니다.
전부 묵념하고 기도를 하세요, 기도.
예.
소원을 빌으세요.
인삼제 대성공. 인삼제 대성공. 인삼 많이 팔리고.
예, 예.
다리가 놓지 말어.
행사신예 헌관이야 제위자 개재배. 헌관님은 재배하시고 모든 제위자께서는 허리를 굽혀서 의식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흥. 대. 흥. 평신 동서집사 소축.
진짜 잘해.
저 한 잔 먹더니.
예필 본관이야 제위자 2차출. 이것으로서 제37회 금산인삼축제를 알리는 관음굴 기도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당발 하고요.
예, 예.
아이고.
정리 좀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실장님, 우리 강처사님을 시켜서 현장 감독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 왜냐하면 여기 재단하고 밑에 여기 재료 전하시는 데도 좀 정리하고.
자, 우리 여기서 기념 촬영 한번 하고.
네, 들어가셔요, 이제요. 이 제물 여기서 그냥.
아이고, 나 술 안 하고.
원장님.
아이고,
축제 성공을 위하여! 많이 놀러 제37회 금산 인삼축제 성공을 위하여! 많이 놀러오세요!
많이 찾아오세요.
제37회 금산 인삼축제 성공을 위하여!
금산으로 오세요.
강초사! 강초사 빨리 와.
손 흔들어.